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소드오브콘발라리아 신규 캐릭터 루바타 후기 및 공략입니다. 어, 신규 캐릭터 루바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어떤 캐릭인지 한번 살펴볼 건데, 지난 픽업이 일 순위 오피 캐릭 크바레라서 뽑기권 아마 많이들 소모하셨겠고요. 다음 픽업이 최강 단일 딜러 이스트라라서 음, 루바타는 걸러가는 캐릭터 인식이 강합니다. 물론 어, 루바타도 광역 마딜 스페셜리스트인 만큼 만약 내가 크바레를 못 뽑았다, 그리고 마땅한, 마땅한 광역 딜러가 없다면은 픽업도 추천드립니다. 캐릭터나 모델링이 이쁘기도 하고 음, 기동성도 좋아서 몇몇 접대 맵에서는 스페셜리스트로 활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광역 마딜 포지션의 루바타 후기 및 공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세 줄 요약을 하면은 광역 마딜 화력은 현존한 모든 캐릭터 중에서는 압도적인 일 티어입니다. 특히 텔레포트 스킬 보유로 전 범위 광역 끝까지, 여기서부터 맵 끝까지 맵 전역에 대한 기동성이 확보가 가능하고요. 다만 에너지 소모가 크고 화염 지역이 필요한 파티 조합발을 좀 많이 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범용성 캐릭보다는 특정 지역에 특정 용도로 사용되는 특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루바타 이해부터 하겠습니다. 광역 마딜 스페셜, 기동성도 좋고 범용성이 좀 떨어지면서 조합이 까다로운 편입니다. 추천 스킬 트리는 소호콘 위키 참조로 요렇게 빨간색 위주로 가시면 되고요. 쓰는 스킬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불꽃의 추적, 그리고 자유의 불타는 날개, 별똥별의 화염, 요거를 주력 스킬이고요. 간혹 뭐 지역을 뭐 십자 지역을 화염지대로 바꾸는 그런 스킬을 간혹 쓰긴 하는데 보통은 요 세 개가 고정 편성인 것 같습니다. 특성, 먼저 특성을 살펴보면은 어, 심플합니다. 매우 직관적인 강화형 패시브 특성으로 마법 공격력 강화, 그리고 크리티컬 시 점화 도트 부여, 예, 크리 발동 시 점화 부여, 그리고 불속성 스킬 사용 후 크리티컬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버프를 획득하고요. 아군 전체 점화 지역을 면역시킵니다. 아주 심플한 강화 효과로 폭딜러인 루바타랑 잘 어울리고 어, 그다지 뭐 설명에 어려운 점은 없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주력 스킬 세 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삼 랭크의 불꽃의 추적, 네, 패시브 스킬이고 화상을 보유한 적군 공격 시 크리티컬 증가, 점화를 보유한 적군 공격 시 크리 데미지 증가 이렇게 있는데, 음, 패시브 화상 시 치확, 점화 시 치피업 똑같고요. 화상은 화염지형 시 적이 밟았을 때 얻는 디버프고, 점화는 루바타가 자체적으로 공격할 때 부여받는 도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패시브로서는 그냥 딜 치확 치피만 증가하냐, 그건 아니고요. 음, 뒤에 부분이 중요한데 화상을 보유한 적군 처치 시 타깃 주변 두 칸 내에 모든 적군한테 광역 데미지 그리고 점화를 부여한다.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적이 화상 상태에서 죽으면은 주변 두 칸에 어, 딜과 점화, 그리고 또 여기 끄트머리에 있는 적이 어, 화상 상태에서 또 죽으면은 두 칸 딜, 점화, 이렇게 해서 계속 죽으면 연쇄 폭발, 연쇄 폭발, 연쇄 폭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폭발 데미지가 누적 증가됩니다. 그래서 루바타 자체의 광역 스킬 플러스 패시브 불꽃의 추적으로 연쇄 폭발로 고점 딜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필수로 장착하는 패시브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랭크 칠의 자유의 불타는 날개, 요거는 어, 코스트 소모 없이 지원 즉시 발동이고 필드 내에 임의의 점화 지명이 있으면은 공간 순간 이동해서 주변의 광역딜 그리고 해당 광역딜 지형을 점화 상태로 바꿉니다. 뭐 심플하게 이동해서 이렇게 광역딜을 넣고 점화 지형으로 바꾼다. 예, 소모값도 없고 심플하고 기동성도 좋은 유틸성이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궁극기 별똥별의 화염. 예, 심플하게 굉장히 높은 범위의 광역 딜량이, 광역 딜이고요. 점화 지형이 있으면은 점화 지형을 흡수하면서 데미지가 두 배로 증가하겠습니다. 어, 딜량도 좋고 범위도 좋은데 점화 지형을 흡수한다는 게 유일한 단점입니다. 다만 불꽃의 추적 패시브와 연계돼서 적이 화상 상태라면은 점화로 흡수되지만 연쇄 폭발과 점화 지형 변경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루바타가 활약할 수 있는 필드로 변경 유지되겠습니다. 일단 추천 장비로는 프리즘 확산, 거의 필수 무기라고 할 수 있고요. 방어구는 피해 결정석 부적, 타버린 부싯돌, 고유의 모래시계, 고독한 자의 망토 등 뭐 있는 것 중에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결정석 부적이 조금 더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타로는 마술사의 꿈과 뭐 기타 등등 쓸 수 있는데 거의 뭐 마술사의 꿈을 쓰신다 보시면 되고, 그 외에 보검 성배를 강화시키는 편입니다. 추천 조합 캐릭터는 음, 탈이랑 크바레랑 유독 그 파티 궁합이 좋고, 그 외에 카리스, 코코아, 에다, 아캄베, 미래시로는 플라비아, 아이샤, 검난나, 이격 사만다 등과 함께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조합법을 좀 많이 타고 특히 캐릭터 중에 이 타버린 부싯돌을 통해 점화 지형을 어, 유지시킬 수 있어야만 어, 루바타가 고점이 되기 때문에 어, 단독으로 범용성 좋게 쓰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어서 애정캐 혹은 좀 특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캐릭터 체험, 체험으로 보겠습니다. 음.
아마 지난번에 크바레를 통해서 어, 뽑기권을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많이들 걸러오실 수도 있어요. 어떤 메커니즘으로 운영되는지만 좀 볼게요. 자, 일단은 캐릭터 먼저 보겠습니다. 상세 정보 보면은 특성, 네, 오성이고요. 네, 오성이 거의 필수로 요구되는, 네, 루바타가 되겠습니다. 그 외 자유의 불타는 날개, 그리고 별의 불꽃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 아까 말씀드리지 않은 궁극기 중에 하나, 하나는 불타는 날개, 타오르는 열반이 있는데, 이거는 불속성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 특성, 네, 불속성 스킬 시전 후 요거를 획득하지 않고 따로 뭐 불속성 스킬을 통해서 얻는 부가 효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은 유일하게 불속성이 아니라서 잘 안 쓰는 스킬이긴 합니다. 요거, 요거, 그리고 아까 패시브로 보여드린 스킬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 요런 적들이 많이 있는데 광역딜 스페셜리스트답게 광역딜을 처리해라 라는 느낌으로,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어, 요거 써볼까요? 별의 불꽃. 네, 별의 불꽃은 백사십 퍼센트 점화 지형을 흡수해가지고 별의 불꽃을 쓰게 되겠는데, 음, 끄트머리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점화 상태가 있어야 돼요. 점화 지역이. 대충 한번 써보겠습니다. 딜량은 굉장히 높습니다.
바람과 함께 흩어져라.
네. 다만 점화 지역을 소모한다는 단점이 있고요.
재미있는 걸 해보겠니?
그리고 에너지 소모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평타는 꽤 범위가 긴 편이에요. 그리고 점화 지역 부여, 네, 이런 특성이 있고요.
아무래도 불을 좀 조절해야겠어.
그리고
재미있는 걸 해보겠니?
일단은 요거, 네, 자유의 불타는 날개, 필드의 전범위 이동 가능하고요. 다만 지역이 이렇게 타오르는 지역이 있어야 됩니다.
피어나.
이동 후 이렇게 팔 칸의 범위 광역딜 플러스 점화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해서 음, 일단 대기를 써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에너지를 회복한 다음에 요거 타오르는 열반은 거의 안 쓰긴 합니다. 네, 요거 쓰면은 한 방인데 타오르는 열반도 한번 궁금하시면은 써볼게요. 지속적으로, 어, 여섯 번의 타겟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점화 지형 있으면 흡수하고 뭐 이런 길이 있는데 잘 안 쓰는 스킬이에요. 이렇게 요런 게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불이.
뭐 요런 게 있다. 뭐 잘 안 쓰긴 하는데.
재미있는 걸 해보겠니?
그리고 자, 일단은 뭐 또 때려 볼게요.
크리티컬 부여 시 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크리티컬이 안 떠지면은 조금 성능이 아쉽습니다.
재미있는 걸 해보겠니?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불이요.
자, 에너지를 회복하고 그 다음에 요거 또 요거를 써볼 건데 음, 점화 지형이 없죠.
흠.
점화 지형이 없기 때문에 딜량이 조금 아쉽습니다. 반토막이긴 한데 워낙 자체 딜이 훌륭하고 이 바닥에 점화를 생성한다는 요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잡몹잡이용 그런 굉장히 좋아요. 물론 보스용으로 올 때는 까다롭게 파티 편성을 해가지고 고점을 좀 잡아야겠지만 어쨌든 요런 용도로 쓰인다 라고 캐릭터 분석 차원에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재미있는 걸 해보겠니? 하?
자, 일단은 루바타 소개 마쳤고요. 아무래도 특화된 캐릭터 이인 만큼 음, 좀 지혜롭게 미래시도 보시고 내가 필요한 캐릭터이면은 뽑고 아니면은 걸르셔도 나름 괜찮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네, 루바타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